제35화 말 내기 바둑 이야기 후편. 안녕하십니까? 이야기꾼 박첨지입니다. 각설하고 어서 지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두 달이 지난 뒤에 그 군인이 수령에게 다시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제가 당번이 끝나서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바둑 한 판 다시 두시겠습니까? 수령이 허락하자 이번에는 전에 받은 말을 돌려주는 것으로 내기를 걸었는데요. 대국이 시작되고 수령은 연달아 두 판을 지고 말았습니다. 수령은 말을 다시 돌려주게 되었는데요. 뭔가 아쉬워 그와 몇 판을 더 두었습니다. 둘 때마다 수령은 계속 지고 말았는데요. 결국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는 실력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둘 수가 없어 그만하기로 했는데요. 수령은 너무나도 궁금하여 그 군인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자네의 적수가 아닐세. 수령은 이렇게 말하고는 그 말을 돌려주며 다시 물었습니다. 처음 대국할 땐 어째서 내게 졌는가? 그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끔찍이 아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양에서 당번을 서고 있으면 저 말은 틀림없이 제대로 돌보아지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양에 아는 이가 없으니 어디 다른 곳에 딱히 맡길 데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소문을 듣고 감히 바둑 두는 작은 재주를 썼던 것입니다. 대답을 들은 수령은 감탄하며 연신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도 다들 놀랍게 여겼다고 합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계책이 아닐 수 없네요. 이상은 조선시대에 있었던 말내기 바둑 이야기 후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